시온이가 다시 해봐.
하나님,
눈 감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많이 사주고 예쁜 거들 옷도 사주고 장난감도 많이 사주고 그러면 제가 다시 산타 할아버지 계속 집에 있게 해줄게요. 아멘. 음, 음.
산타 할아버지가 시온이 말 들어줄까? 그 오늘 시온이 착한 일 많이 했어요? 몇 가지 했어요?
식스틴.
식스틴이나 했어? 그럼 세 가지만 말해봐. 착한 일 한 거. 하나, 어떤 거 했어요?
둘, 셋.
첫 번째, 시온이가 어떤 거 착한 일 했어요?
음, 오늘 밤에 내가 팬더미기랑 잤었는데 가시가 나를 후카를 꾸며놓은 거야. 그래서 마녀가 나를 찔린 거야.
그건 아까 읽었던 책에 나온 내용이에요.
그래서 내가 쓰러진 거야.
그쵸? 네. 아, 그거는 아까 숲속에 잠자는 공주 얘기예요. 시온이 얘기가 아니고 <laughs> 숲속에 잠자는 공주 얘기죠?
나도 공주였었어.
아니야, 시온이는 왕자님이어야지. 시온이 여자가 아니잖아.
나 언제 마녀가 나 언제 찔렸었어.
아니, 그거는 아까 이야기 읽은 거고.
<laughs>
그럼 착한 일 하나, 그 다음에 착한 일 두 번째 또 뭐 했어요?
장난감 치우기, 박스 치우기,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거 치우기.
어, 그랬어요? 그럼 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박스 치우기, 팬더미기 빨는 거지.
또 블락스 지우기? 음, 그 밥은 얼마큼 먹었어요?
오빠 밥은 섹시 <laughs> 먹었어요.
밥도 식스틴이나 먹었어요? 그 양치도 했어요?
Yes.
어디 봐, 보여주세요. 여기, 여기 방, 여기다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잘했어요. 그럼 이제 냈네요.